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이른바 전두환 발언을 두고 여야 공방이 뜨겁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민생 탐방에 나선 이 후보의 관련 발언 전체 내용 먼저 들어보실까요?
모든 정치인은 공과가 병존합니다. 전두환도 공과가 병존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전두환 3저 호황을 잘 활용해서 경제가 망가지지 않도록 경제가 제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한 것은 성과인 게 맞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맡긴 총칼로 국민의 생명을 해친 행위는 어떤 이유로도 용서될 수 없는 결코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중대 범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결코 존경받을 수 없습니다.
여야 평가는 엇갈렸습니다. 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역사를 균형 있게 봐야 하지 않느냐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싶다고 이 후보를 감쌌는데요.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전 씨를 재평가한다고 해서 TK 민심이 움직이는 것은 아니라며 딱하다고 꼬집었습니다.
전직 대통령들에 대한 그 평가가 각 지역적마다 너무 불균형이고
예.
좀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좀 공과 과를 올바르게 판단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뭐 그런 측면에서 하나의 저는 계기가 되었다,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뭐 여기 가서 뭐 박정희 대통령이 이야기하면 좋아할 거야. 아니면은 뭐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해서 다소간에 복권을 하면 좋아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인사들이 이런 발언을 하는데요.
논란에 대해 이 후보는 일부만 떼 정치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결코 용서하거나 또는 용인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있는 사실 자체를 부인하면 사회가 불합리함에 빠져들게 된다. 결론적으로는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역사적 행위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중 일부만 똑 떼가지고 정치적 공격을 하는 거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선대위 내부에서조차 이 후보의 즉흥적인 연설이 계속되다 보니 다소 정제되지 않은 표현이 언론에 노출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 역시 지난 10월 전두환 옹호 발언으로 뭇매를 맞았죠. 역시 당시 발언 내용 들어보실까요?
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5.18만 빼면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 왜 그러느냐? 맡긴 거예요. 이분은 군에 있으면 조직 관리를 해봤기 때문에 맡긴 겁니다. 경제는 돌아가신 김재익에게. 그 당시에 정치했던 사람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야, 국회일은 그거 잘 아는 니들이 해라. 웬만한 거 다 넘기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무슨 뭐 3저 현상 이런 게 있었다고 하지만 그렇게 맡겨놨기 때문에 잘 돌아간 겁니다.
윤 후보는 군대에서 조직 관리를 해본 전 씨가 세부 업무는 전문가에게 맡겼다며 자신 역시 대통령이 되면 적재적소에 전문가를 기용하겠다는 취지였다고 해명했는데요. 하지만 이후 개 사과 논란에 휩싸이며 한 달 뒤 직접 광주 5.18 민주묘지를 찾아 사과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피와 눈물로 희생한 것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는 5월 광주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지난달 전 씨가 끝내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없이 사망한 가운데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 학살자의 공과를 굳이 재평가하려는 것은 선거 전략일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 안규령입니다.